또르르 또르르 한 소절만 불러주세요. 또르르 눈물이 흘러간다. 또르르 또르르르 나는 없는 아픔을 이기지도 못한 채 파르르 손끝이 떨려온다. 파르르 파르르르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 사랑을 하면 더 예뻐진대. 사랑을 하면 좀 달라진대. 어떻게 해야 내 안에 사랑이 더 예뻐질까요? 생각을 하면 눈물이 나고 눈물이 나면 또 생각나는 그런 사람이 곁에 있다는 게 다행이죠.
이건 세상에서 제일 비싼 단독 공연. 가수는 나고 관객은 너 하나.
끝.
화려한 막이 이제 곧 올라가기 전에 그저 몇 가지만 주의해줘요.
지금은 크게 못 불러요.
세상에서 제일 편한 옷을 갈아입고 제일 좋아하는 자리에 누워.
왜냐하면요, 집이라서요.